보통 이제 3백을 교사할 때는 열렸어요.
자, 여기 장결희!
장결희 1대1입니다.
장결희가 치고 나옵니다. 장결희!
1대1이에요.
과감하게! 장결희 툭 치고 나옵니다. 장결희가 왼발 슛!
아, 들어갔어요. 자, 장결희입니다.
장결희! 드디어 폭발하는 장결희입니다.
자, 이승우가 그동안 많은 골을 넣었는데 장결희, 드디어 장결희 선수가 멋진 왼발 슈팅으로 골문을 갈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결희가 골을 기록했지만 23명 모두가 함께 기뻐합니다.
네, 지금 뭐 오랜만에 장결희 선수 특유의 왼발 슈팅이 골문을 가르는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 자, 이 장결희 선수 슈팅이 아주 지금 날카로웠죠.
네. 그렇죠?
또 드리블한 능력, 또 컨트롤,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멋진 드리블과 슈팅을 통해서 상대의 골문을 여는 통쾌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장결희 선수 훌륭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뭐 장결희 선수를 가리켰던 많은 지도자들, 물론 지금 현재로서는 바르셀로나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지만 초등학교 시절부터 가르쳤던 뭐 서정현 감독이라든가 많은 이제 이 선수를 가르쳤던 감독들이
네. 또 박명수는 조별리그에서 크로스가 빛났었고요. cutback 내줍니다.
들어갔어요.
이승우! 그러나 빗맞습니다.
지금은 측면에서 유승민의 cutback, 1대1 돌파를 통해서 cutback이 아주 예리했고, 또 이승우의 강하지 않지만 인사이드 슈팅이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볼을 공격 시에 볼을 뺏겼을 때 바로 압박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야만, 아, 경고입니다, 이거.
지금 바지 잡았어요. 네.
자, 지금은, 이상민 선수 경고 받네요.
그렇죠.
이미 태국전에서 한 번의 경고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조금 경고 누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만약 결승전에 뛰지 못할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자, 이상민이 바지를 좀 잡으면서 속바지가 보였습니다. 측면을 잘 지금은 뚫렸어요. 바라카트.
아, 잘했어요.
태클 좋았습니다.
네, 지금 태클은 아주 기가 막힌 태클을 지금 넣어줬어요.
윤서호죠? 예.
네.
이런 태클은 사기를 살리는데 또 보이지 않은 한 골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렇죠. 열렸습니다. 또 열렸어요.
연결 좋습니다. 치고 나옵니다.
열렸어요.
장결희! 장결희 반대편 보고 장결희 내주고 슛!
패스! 아!
오른발에 안 걸립니다. 유승민! 안타깝습니다.
자, 지금 장결희의 패스가 얼마나 예술이었습니까?
네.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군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도 패스 보세요.
유승민 찔러줍니다. 기회 맞이합니다.
패스 보세요.
그대로 슛!
아, 장결희!
골키퍼가! 네, 장결희.
지금은 너무나 완벽한 노막 찬스 아닙니까?
네.
자, 이럴 때 슈팅 때리는 것도 중요하죠. 한 번 더 때리는 척하면서 드리블을 통해서 상대를 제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네.
네.
이상헌. 정확한 패스.
머리로 툭 치고 나갑니다. 기회 맞이합니다. 밀고 나가면서 내주고 이승우!
아, 오늘.
오늘 비슷한 지점에서 빗맞는 슈팅이 두 번 나옵니다. 치고 나가면 슈팅 기회. 짧게 주고 2대8 좋은 기회 그대로 슛!
아, 열렸어요! 아,
이것이 막혔습니다.
너무 좋았는데요.
안타깝네요. 네.
자, 오늘 2대1 원투 패스가 아주 잘 들어가고 있고, 지금은 최후방 수비수 최재영이 최전방 공격까지 가서 2대1 원투 패스를 통해서 슈팅 마무리인데, 아, 아까워요.
네.
네, 최재영. 자, 최재영 선수.
잘 보죠. 옵사이드 아닙니다. 측면으로 갑니다. 밀어주면서 슛!
깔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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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서! 아!
오호! 야.
<laughs>
<laughs> 이렇게 전반이 끝났습니다.